음, 음.
먹는 거야?
어렸을 때 아빠, 엄마 학교 다닐 때 학교 앞에서 이거 해주고 그때 얼마 팔았나?
음,
백 원? 오십 원?
맛있었어?
맛있는 것보다 이거 하나 해가지고 모양을 만들어 주거든? 그 모양대로 해서 하면은 그 아주머니가 하나 더 주고 그랬어. 이게 소다니까 얘는 부풀어 올라 이게. 응? 그리고 이 시큼한 맛이 난다고.
좀 더 넣어봐.
자, 접시 조그만 거만 하나만 갖다 줄래? 소다를, 아, 이거를 소다를 좀 펴줘.
네?
소다 위에다가 보통 그러지 않았나? 아줌마 식용유에다 했었나?
여기? 여기?
어, no no no, 됐어 됐어 됐어.
뭐야?
그냥 할게.
안 했는데?
응. 자, 갑니다. 이게 딱 떨어뜨리더라고 어렸을 때 보면.
음.
이게 얘나 굳으면 이제, 어? 지금은 액체잖아.
과자 되는 거야, 과자.
응.
지금 이게 고체로 변하면은,
과자가 된다고, 엄마?
응.
음,
오.
뭐 만든 거야?
모양을 만들어야지 얘는.
무슨 모양?